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월 사일입니다. 노지의 버건디펄입니다. 올해는 냉해로 안 달렸어요. 몇 개 안 보이시죠? 냉해가 엄청 심해서요. 그래도 하나도 없는 줄 알았는데 조금, 아주 쬐끔 달렸습니다. 지금 색이 오고 있고요. 크기는 제가 손으로 이 정도입니다. 이제부터 크기 시작하거든요. 색이 오면서부터. 올해는 참 힘든 한 해 같아요. 냉해로도 가고. 자, 오, 오늘 아침만 해도 영하, 영하가 아닌 팔 도 나왔습니다. 팔 도. 아침에 손이 시렵더라고요. 날씨가 이상해요. 노지의 버건디펄이었습니다.